우리 오늘 춘천에 왜 왔나요?
비밀.
<laughs> 네, 저희는 오늘 춘천에 조그만 땅을 사러 왔습니다. 서울의 아파트는 접었죠, 저희가. 도저히 <laughs> 너무 비싸가지고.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조그만 땅을 사기로 했는데, 제가 춘천에 좀 꽂혀가지고 좀 알아봤는데, 춘천 땅값이 이렇게 올랐을 줄 몰랐어요. <laughs> 엄청 비싸서 조금 한적한 곳으로 가야 했습니다. 저희가 자금 들고 있는 거가 많지 않아서 아주 아주 한적한 곳에 조그만 땅을 저희가 지금 계약하러 가는 길입니다. 주말마다 캠핑을 해도 되고 또 와서 그 토지 앞에 바로 자전거 도로가 있어서 그 자전거 도로에서 아들이랑 자전거도 타고 여러 가지 활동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동 명의 하시는 거죠? 지금 계약을 하기 전에 그 땅을 한 번 더 보려고 지금 가고 있고요. 춘천에 상중도 하중도 지금 레고랜드가 내년에 오픈된다고 공사 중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서면의 메인 쪽은 금산리인데요. 금산리는 비싸서 못 사고 한참 위에 올라가서 비교적 저렴한 곳으로 저희가 조그만 땅을 사서 밭도 가꾸고 이것저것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이 땅입니다. 도로에 차가 하나도 없어요. 엄청 조용한 곳, 차가 없는 곳, 유동인구가 없는 곳에 2차선 도로 앞이긴 한데요. 네. <laughs> 투자성으로 봐서는 자전거 팀들이 지금 달려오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가 북한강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는 곳이라서 오! <laughs> 팀이 지나갔어. 자전거 매니아들이 엄청 많이 지나다니고 있습니다. 네, 부동산 계약을 마무리했습니다. 공동 명의로 <laughs> 했습니다. 이제 여기를 어떻게 갖고 나갈지 한번 고민하고 유튜브에 담을 수 있으면 저의 소소한 삶 이야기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땅산 기분 어떠세요?
좋죠.
춘천 자주 오겠네요.
일단 여기 춘천 토이랜드 박물관을 와봐야 될 것 같고,
토이랜드는 아니고요. 토이 스튜디오요.
아, 토이 스튜디오.
네, 태권브이가 있다고 합니다.
그리고 또 하나, 아, 그래요?
네.
가볼게요.
목소리에 힘이 차시네요. 땅을 가지셔서 세상을 가지셨나요?
아니에요.
<laughs> 진짜 누가 보면 큰 땅 산 줄. 야대지 위에 뭘 어떻게 할지 얘기를 좀 나눠봅시다. 싸우지 말고요. 와, 어린이 글램핑장이 있네요. 여기도 한번 와보고요.
여기 한번 예약.
여기가 이디야네. 엄청 유명하고 장사 잘 된다고. 봐봐, view 봐봐. 저렇게.
아, 좋네요.
<laughs> 안녕.